안녕하세요. 로블리예요. 새벽에 펫을 키워서 에이징 포션을 얻어봤습니다. 친밀도 게이지가 오천이 되었을 때 하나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. 게이지가 하나 올라갈 때마다 한 개씩 줍니다. 섀도우의 게이지가 삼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세 개의 에이징 포션이 생겼답니다. 그런데 이게 거래 불가 아이템이더라고요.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빨리 주는데 이게 거래까지 된다면 엄청 가치가 낮을 뿐 아니라 네온 메가펫의 가치도 떨어졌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잘 때 자동으로 펫을 키우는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그럼 따라오시죠. 뭔가 한적한 곳에 만들고 싶었어요. 에이징 포션 얻기 테스트 영상을 함께 보시죠. 저도 업데이트를 기다리느라 열두 시가 넘어서 잠을 잘 수 있었네요. 열 시쯤 업데이트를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? 다같이 확인하고 잠을 잘 텐데 말이죠. 친밀도 레벨이 일이 되었네요. 너무 빠르게 지나가서 못 보셨죠? 제가 시간을 확인해보니 한 시간 칠 분 정도 걸렸네요. 제가 이 포션을 지금은 모두 사용했는데요. 키우고 있는 네온펫이 얼마나 자랄까? 궁금하더라고요. 트윙클 중반인 도롱뇽에게 먹여봤습니다. 그랬더니 다음 단계인 스파클 거에 끝까지 자랐더라고요. 두 번째 포션은 단계인 플레어 중후반까지 성장했습니다. 세 번째 포션은 선샤인 초반까지 자랐네요. 두 번째 포션이 얻어진 시간은 한 시간 십삼 분 정도 걸렸네요. 오늘은 에이징 포션 얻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충성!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영상 만들고 나니 무지 졸리네요. 나중에 또 만나요.